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으로 인한 위로와 기쁨이 가득 넘쳐나길 소망합니다. 누군가가 어떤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우리는 그에게 이렇게 저렇게 하라며 어쩌면 쉽게 충고해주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정작 자신이 똑같은 어려움을 당하게 되면 어쩔 줄 몰라 혼란에 빠지는 것이 사람이기도 하죠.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떤 어려움을 당하기에 앞서 주님이 주신 마음, 지혜라고 할까요? 그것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명철한 판단력을 길러두어야 합니다. 본문은 다윗이 큰 곤경에 처했을 때, 아마도 사울의 칼날에 쫓기고 있을 때에 기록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다윗의 현명한 자세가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환난당한 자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먼저 기도해야 합니다. 다윗은 곤경에 처하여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라고 하였는데, 이러한 자세가 우리에게 좋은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엄청난 환난을 겪게 되면 숨막히는 지경이 되어 기도조차 나오지 않을 때가 있죠. 그러나 그때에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아멘. 우리는 결코 이 말씀을 잊어서도 안 되며 언제나 마음에 새기길 원합니다. 구조 관련 다큐멘터리를 보면 참 신기하고 대단해 보입니다. 또 그러면서 한편으로 크게 들었던 생각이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아버지의 사랑은 훨씬 더 강하고 대단하시구나 였습니다. 때론 어린아이가 아버지한테 떼쓰는 것밖에 안 돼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양을 받아주시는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을 구제하는 방법은 훨씬 더 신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환난을 당하면 먼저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환난당한 자는 입을 조심해야 합니다. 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다윗이 곤경에 처하였을 때 이렇게 호소하였습니다. 사람의 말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아멘 하고 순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분의 뜻을 무너뜨리는 것에 악용을 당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말의 입에 재갈을 물려 그 온몸을 제어하듯 우리도 그러해야 한다고 충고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훌륭한 계획을 이루고자 하시더라도 우리의 믿음 없음으로 인하여 안 돼 라고 해버리면 그로 인하여 그 일은 지체될 수밖에 없고, 특히 환난을 통한 섭리가 그 지경에 이르면 하나님 편에서는 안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평소에도 그래야 하지만 더더욱 환난 당할 때는 입을 조심하면서 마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찾으며 헤아리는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끝으로 다윗은 자신이 호소할 곳은 하나님뿐이라고 고백합니다. 팔 절입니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다시 말해 하나님의 통치에 맡기는 것입니다. 보통 누군가로 인해 고난을 당할 때 그에게 똑같이 대응하고 싶고 너도 당해봐라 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자기 앞에 올무와 함정을 놓는 자들에게 직접 대응하지 않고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대응해 주시기를. 하나님이 참으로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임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렇기에 자신을 둘러싼 악의 세력에 결코 굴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경건의 걸음을 계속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한 어려움을 겪는 상황이 옵니다. 누군가는 또는 무엇인가가 우리들의 신앙을 무력화시키기 위해 적극적으로 공세를 취하며 탐욕과 시기심을 이용하여 형제를 미워하게 만들며 교회의 분열도 유도합니다. 또 우리는 이럴 때 약해지기가 너무나 쉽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약할 때 강함되어 주신다는 그 말씀을 기억하며 이 어려움들을 정말로 효율적으로 격파하기 위해 항상 깨어 근신하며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를 간구하며 살아가길 축복합니다.